사무처장 최규준입니다. 먼저 의료인으로서 그리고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한 사람의 교수로서 이번 참사가 너무 가슴 아프고 고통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참사가 우리를 슬프고 분노하게 하는 것은 사람을 안전을 조금만 생각했다면 아무도 죽지 않고 아무도 잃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의료인으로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최소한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밀집도는 평방제곱미터당 4명 크리티컬 포인트고, 이태원에서는 평방제곱미터당 10명에서 15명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사람이 서 있는 상태에서 압사, 즉 눌려 죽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상황에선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위험을 주변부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경찰이 필요하고 정부의 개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119 신고가 들어갔던 그 당시 정부는 안전을 위한 조치를 취했어야 마땅합니다. 두 번째로 사고 후 재난 의료체계, 즉 응급체계, 의료체계의 문제도 있습니다. 첫째, 당시 생존자들을 옮기지도 못했는데 사망자부터 치우려는 경찰과 119의 갈등이 있었다는 점. 둘째, 순천향대학 병원에 첫 생존자가 도착한 것이 거의 1시간 후였다는 점. 셋째, 순천향대학 병원에 76명이 몰렸고 그 다음 가까운 강남 성모병원에는 단 한 명도 안 갔다는 점. 넷째, 제일 먼저 중환자를 받겠다는 곳이 국립중앙의료원, 그것도 거의 1시간 뒤였다라는 점입니다. 경기도 병원까지 환자들이 갔는데 당시 대형병원, 빅5 병원 중에 병실을 내놓은 병원은 서울대병원에 4개가 유일했습니다. 서울대병원의 4병상이 유일했습니다. 이처럼 지금부터 우리는 되짚어야 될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는 생명을 지키는 의료인으로서 젊은 이들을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분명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번 참사의 책임자이며 그 책임을 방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원전업체를 방문하면서 안전을 중시하는 관료적 사고를 버려야 한다고 부처 장관들에게 직접 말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복지를 다루는 보건복지부는 서비스 산업부로 봐야 된다. 국방부는 방위산업부로 봐야 된다라고 서슴지 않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대통령의 지시가 행정의 무책임을 지시하는 것과 저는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생명과 안전보다도 산업계의 이익을 중시하는 이러한 윤석열 정부가 분명히 이 참사에 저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예, 선생님들 피켓만 이렇게 앞으로 하고 이태원 참사 국가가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이태원 참사 책임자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예.